그때 예수께서 그 식초를 받으시고 말씀하시기를 다 이루었다 고 하시더니 고개를 떨구시고 숨을 거두시더라. 요한복음 19장 30절. 구원받았다는 어떤 느낌으로 구원의 확신을 가지려는 사람이 많은데 구원받았다는 그 사실에는 어떠한 느낌이나 체험이 있을 필요는 없습니다. 당신이 주 예수 그리스도를 당신의 죄를 위해 죽으신 구세주로 믿었다면 다 이루어 놓으신 그 사실에 근거하여 당신은 구원받았습니다. 그리고 한 번 받은 구원은 영원히 지속되고 보장됩니다. 성경이 말씀하시는 8가지 성경적 근거를 통해 알아보도록 합시다. 1. 당신은 거듭났고 그 거듭남은 영원한 하나님의 말씀으로 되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를 송축하리로다. 그분은 그의 풍성하신 자비하심을 따라 죽은 자들로부터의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로 인하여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산 소망을 갖게 하셨으며 베드로전서 1장 3절 너희가 거듭난 것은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라 썩지 아니할 씨로 된 것이니 살아있고 영원히 거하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되었느니라. 베드로전서 1장 2절. 2. 행위로 구원받지 않았고 하나님의 은혜에 근거한 선물을 받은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행한 의로운 행위에 의하지 않고 그의 자비하심에 따라 중생의 씻음과 성령의 새롭게 하심으로 우리를 구원하셨으니 디도서 3장 5절. 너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은혜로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에베소서 2장 8절. 3. 영생, 즉 영원한 생명이기 때문입니다. 내가 그들에게 영생을 주노니 그들은 영원히 멸망하지 않을 것이며 또 아무도 나의 손에서 그들을 빼앗지 못할 것이니라. 요한복음 10장 28절.
4. 예수 그리스도께서 끝까지 지키시며 하나도 잃지 않고 다시 살리겠다고 하셨기 때문입니다. 또한 그분께서 너희를 끝까지 확고하게 지키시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날에 책망할 것이 없게 하시리라. 고린도전서 1장 8절. 이것이 나를 보내신 아버지의 뜻이니 즉 그분께서 내게 주신 모든 사람을 하나도 잃지 않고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는 것이라. 요한복음 6장 39절. 5. 예수 그리스도 안에 들어가서 그의 몸의 일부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이는 우리가 그의 몸과 그의 살과 그의 뼈의 지체임이라. 에베소서 5장 30절. 6. 생명의 책에 이름이 기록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들의 이름이 생명의 책에 있느니라. 빌립보서 4장 3절. 특히나 이긴 자는 생명의 책에서 지우지 않는다고 말씀하셨고 우리는 이미 승리하신 그리스도 안에 있습니다. 이기는 자는 흰옷을 입을 것이요 내가 그의 이름을 생명의 책에서 지워버리지 아니할 것이며 또 그의 이름을 내 아버지 앞과 그의 천사들 앞에서 시인할 것이니라. 요한계시록 3장 5절. 7. 성령님께서 들어오시어 우리에게 영원한 구원을 보증하는 도장을 찍으셨기 때문입니다. 또 내가 아버지께 기도하겠고 그분께서 또 다른 위로자를 너희에게 주시리니 그가 너희와 함께 영원히 거하시리라. 요한복음 14장 16절. 그분은 또한 우리를 인치시고 우리 마음속에 성령의 보증을 주셨느니라. 고린도후서 1장 22절. 하나님의 거룩한 영을 슬프게 하지 말라. 너희가 그로 인해 구속의 날까지 인치심을 받았느니라. 에베소서 4장 30절. 8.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너희가 아들들이므로 하나님께서 자기 아들의 영을 너희 마음속에 보내시어 아바, 아버지라 부르짖게 하셨느니라. 갈라디아서 4장 6절.
구원은 자기 스스로 알 수 있습니다. 너희가 믿음 안에 있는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스스로 입증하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신 것을 스스로 알지 못하느냐. 그렇지 못하면 너희는 버림받은 자들이라. 고린도후서 13장 5절. 사도 바울은 고린도인들에게 예수 그리스도께서 각자 자신 안에 계신 것을 알지 못하면 버림받은 자라고 하였습니다. 그런데 고린도 교인들은 바울의 복음을 믿어 구원을 받았기 때문에 바울은 그들이 구원받은 것을 알기 원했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을 이제 너희로 알게 하노니 이는 너희가 받았고 그 안에 선 것이라. 고린도전서 15장 1절. 그러나 내가 바라는 것은 우리가 버림받은 자들이 아닌 것을 너희가 아는 것이라. 고린도후서 13장 6절. 교회 다닌다는 사람들에게 구원 받으셨어요? 라고 물어보면 돌아오는 소리는 대부분 구원 받았는지 하나님만 아시지요? 라고 합니다. 그러나 앞에서 본 성경 구절들에서 보았듯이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구원을 받은 것은 하나님은 물론이고 당신 자신도 알 수 있고 심지어는 마귀도 알 수 있습니다. 구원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구원의 확신이 없으면 오늘은 죄를 지었으니 구원을 잃어버렸을 거라는 생각에 매일매일 불안과 두려움 속에서 살아가게 됩니다. 반면 구원의 확신을 가진 사람은 결코 그러한 두려움, 곧 구원을 잃어버리고 지옥에 가게 될 거라는 두려움을 가지지 않을 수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15장 3절에서 5절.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희에게 전달하였나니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들로 인하여 죽으시고 장사되셨다가 성경대로 셋째 날에 다시 살아나셔서 게바에게 보이시고 그 후에 12사도에게 보이신 것이라. 고린도전서 15장 2절. 만일 너희가 내가 전한 복음을 굳게 잡고 헛되이 믿지 아니하였다면 복음을 통하여 너희도 구원받은 것이라. 이것이 우리 교회 시대에 주신 은혜 복음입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죄사함 받고 구원받습니다.
갈라디아서 1장 7절. 다른 복음은 없나니 다만 너희를 교란시키는 어떤 사람들이 있어서 그들이 그리스도의 복음을 변개시키려는 것이라. 갈라디아서 1장 8절. 그러나 우리뿐만 아니라 하늘에서 온 천사라도 우리가 너희에게 전한 것 외에 어떤 다른 복음을 전한다면 그는 저주를 받으리라. 로마서 3장 28절. 그러므로 우리는 사람이 율법의 행위들이 없이 믿음으로 의롭게 된다고 단정하노라. 네가 너의 입으로 주 예수를 시인하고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들로부터 살리신 것을 너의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로마서 10장 10절. 이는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고백하여 구원에 이르기 때문이라. 주님께서 우리 죄인을 위해 하신 일, 즉 십자가 보혈로 모든 죄를 영원히 씻어주시려 피를 다 쏟고 돌아가셨으며 3일 만에 부활하신 것을 마음으로 믿고 회개하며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원주로 영접하고 싶으신 분은 이 기도를 따라해 보세요. 위대하신 하나님 아버지, 저는 지옥에 갈 수밖에 없는 죄인입니다. 죄를 회개하오니 용서하여 주십시오. 저는 예수님께서 육신으로 오신 하나님이시며 저의 모든 죄를 단번에 영원히 없애주시기 위하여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시고 장사되셨다가 다시 부활하신 사실을 믿습니다. 지금 당장 저에게 들어오셔서 저를 구원하여 주십시오. 저를 지옥으로부터 구원해 주셔서 감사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